자, 여기 지금 빨간색 영역이 여기 끝에 높이가 잡혀 있는데 추가를 계속하게 되면은 조금 걸립니다. 이렇게 영역을 벗어난다는 얘기죠. 보기 싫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GPT한테 물어보시거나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와요. 자, CSS 특정 영역을 넘어갈 때 스크롤 생기게 하면 된다 그랬죠? 스크롤 생기게 하는 방법 찾으시면 됩니다. 자, overflow를 쓰면 된대요. 자, 이거 알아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적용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어디에다가 이제 영역을 오버플로우를 걸어야 되는지만 좀 주의를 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div가 있고 height를 100픽셀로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넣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 자, div로 하면 안 되겠네요, 이거. 자, 얘 아이디를 하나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요 랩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div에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막 이렇게 늘리시면은 이렇게 넘어가 버려요. 그죠? 자, 이때 넘어가는 거를 잡아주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 이 넘어가는 거를 감싸고 있는 애한테 오버플로우를 주시는 거예요. 오버플로우에 뭐 hidden 하시면은 넘치는 거를 가려주는 거고, 이렇게 스크롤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스크롤이 생겨요. 보이시죠? 스크롤 생긴 거. 자, 그래서 오버플로우 스크롤을 주면 되는구나 라는 거를 뭐 챗GPT나 검색을 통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대신 저희는 이제 Tailwind 환경이니까 요 UL 있잖아요. UL이 여기 div 20%, 여기가 이 빨간색 영역이거든요.
이 빨간색 영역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다 주시면 돼요. 요 div에 주시면 됩니다. 자, Tailwind cheat sheet를 찾아보시면 overflow hidden 주는 방법이 있어요. Hidden이나 scroll. 저는 직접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overflow 대시 scroll. 자, 하시면 되고요. 자, 추가 버튼이 여기 이상한 데 들어가 있네요, 여기. 자, 요거는 이제 선택 미션 4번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타 짜잘한 버그나 UI 다듬기. 자, 한번 다듬어 보죠.